요즘 부동산 시장은 그야말로 혼돈입니다. 서울 최상급 핵심 지역의 가격은 날아다니고 있고 그 다음 지역도 뭐 적당히 뛰고 있고요. 그 한 단계 아래 지역도 호가가 전혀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다. 이대로 관망하자니 불안하고 올라있는 가격대로 사자니 더 불안합니다. 미국은 구월 십팔일 날짜로 금리를 인하했고요. 올해 안에 한두 차례 더 인하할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습니다. 새롭게 출범한 정부는 부동산으로 돈 벌 생각 하지 말라고 하면서 어, 규제를 통해서 부동산을 마구 때려잡고 있습니다. 정말 혼란스러운 현실인 게 사실입니다. 어, 이런 시점에서 부동산 경매를 해야 할까요? 말아야 할까요? 개인적으로 무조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본인이 갖고 있는 시드에 따라서 그 초점을 어디다 두느냐가 관건이겠죠. 수도권을 보느냐, 지방을 보느냐, 매매, 보유 등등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부동산 경매는 싸게 사서 적당히 비싸게 파는 게 대부분의 목적일 거라 생각합니다. 그냥 수익이 나면 되는 거죠. 시장이 정신없고 뭐가 뭔지 모르겠고 불안하고 무서운 가운데서도 수익만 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시장에 혼돈이 있다 해서 우리까지 멈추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. 경매 권리 분석에 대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열심히 임장 다니면서 싸게 살 수 있는 보석 같은 물건을 찾아내야 하는 거죠. 이천이십삼 년 이후로 부동산 시장은 중간중간 멈춰 있긴 했었지만 가격이 내려간 적은 없었습니다. 조금씩 오르던지 많이 오르던지 이런 차이만 있었죠. 이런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지금과 같은 혼돈의 시기가 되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금리가 올라간다. 정권이 바뀔 때라서 안 된다. 부동산으로 돈 벌지 말라고 정부가 경고했다. 인구 감소로 더 이상 부동산으로 돈 못 번다. 과거 이런 공포의 말들대로 진짜로 부동산 시장이 하락했나요? 폭락했나요? 지금도 여전히 서울 경기 지역의 부동산은 상승 중인데 이제 그만 인정해야 되지 않을까요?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. 매력적인 물건을 찾았다면 출구 전략만 잘 세우면 되겠죠. 단기 매도를 할 것이냐, 장기 보유를 할 것이냐, 임대 세팅을 할 것이냐. 먼저 단기 매도는 무조건 싸게 낙찰받으면 수익은 납니다. 시세조사가 끝났다면 그냥 입찰해 보는 거예요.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. 낙찰이 안 되면 뭐 다음 물건 찾아서 또 시도하면 되는 거니까요. 장기 보유는 내가 잘 아는 좋은 입지에 가격 상승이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면 그냥 보유해서 가져가는 거죠. 십 년 전의 현찰의 값어치와 십 년 전의 부동산의 가격을 현재 시점으로 비교해 본다면 부동산의 장기 보유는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임대 세팅은 전월세 수요와 공급을 잘 파악한 다음에 싸게 낙찰받아서 임대 놓는 전략으로 출구 전략을 잘 세워만 둔다면 절대 실패는 없을 거로 생각합니다.
그런데 이게 끝일까요? 우리에겐 전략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엔피엘입니다. 이런 혼란의 시기에 엔피엘의 물건은 더더욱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엔피엘은 부동산 시장이 멈춰 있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로 꼭 공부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물건은 늘 있고 기회도 늘 있었지만 그냥 안 했을 뿐이에요. 기회가 없었다고 얘기한다면 그것은 비겁한 변명일 것입니다. 지금이라도 손품, 발품, 눈품, 이품을 팔면서 시도해 본다면 내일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일 것입니다. 망설일 필요가 있을까요? 한 번이라도 꼭 도전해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리고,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두 번이 다섯 번, 열 번이 될 수 있도록 반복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시장 상황이 어떻든 겁먹지 않고 분명히 부동산 경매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본인만의 방법을 찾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저희 자유로 경매 엔피엘에서 늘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